사십이 장경, 오늘은 제십육 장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경문을 읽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사람이 애욕을 마음에 품어서 도를 볼 수 없는 이들이 있다. 그것은 마치 맑은 물에 손을 넣어 휘저어 놓으면 사람들이 와서 아무리 그 물을 들여다봐도 자기의 그림자를 밝게 비추어 볼 사람이 없는 것과 같다. 사람이 애욕을 마음속에 뒤섞어 놓으면 그 마음속에 탁한 기운이 일어나고 그래서 그 마음에서 도를 볼 수 없게 된다. 사문이여, 그대들은 마음속 애욕을 버려야 한다. 애욕이라는 때가 다하면 도를 볼 수 있다. 여기에서 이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사람이 애욕을 마음에 품어서, 요게 문장이 조금 그, 이, 품어서 도를 볼 수 없는 이들이 있다. 요게 이제 그 한문, 여기 그 밑에 경문 문장의 흐름을 그대로 형태를 살리면서 번역을 한다고 해보니까 우리 어감하고 조금 다른 느낌이 나왔죠. 그, 그냥 이렇게 우리가 편하게 얘기하면 사람이 애욕을 품, 애욕을 품게 되면 도를 볼 수 없게 된다. 이렇게 이제 말하면 좀 편한데, 아, 참, 그렇습니다. 어쨌든 애욕이라는 것은 그 애와 욕 이렇게 이제 나눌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애욕 이렇게 얘기하면은 애욕의 대상이 무엇이냐 이러면은 욕계 중생에게는 애욕의 대상은 첫 번째, 그 애욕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제 그 탐이 되고 간이 되겠죠. 간탐이 되는데, 그런데 그 이 재물과 관련해서 오욕이 있죠. 재색, 식, 명수. 이 오욕의 대상에 대해서, 재물에 대해서 어떤 거죠? 내 거 아닌 거를 내 거로 만들고 싶은 마음, 탐이죠. 그 다음에 그 이 내, 내 배우자가 아닌 사람을 그 이게 내 짝지로 만들고 싶은 욕망, 재색, 그 다음에 식, 또 저기 그 꼭 그 저기 이거 오계를 기준으로 할 때는 내 짝지가 아니를 내 저기 이렇게 그 이게 짝지로 만들고 싶어 하는 마음이겠지만은, 그 이 그냥 욕으로 말하면 이성을 이렇게 그 이 그, 그, 이 뭐죠? 자기 예, 그 이렇게 편한 대로 이렇게 그 취하고 싶은 마음이겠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재색식, 음식, 음식도 다양한 욕망을 자극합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재물에 빠지지만 어떤 사람은 저기 식도락에 빠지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그 이 사람이 여러 가지 이제 애욕이 저, 그 이게, 이게 그런 거에 빠지고 재색식, 명. 명은 뭐냐면 저기 지위나, 그러니까 이게 그 명예가 주어지는 지위가 있죠. 그 다음에 그 이 권력이 주어지는 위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명자에는 그 이 명예와 권력을 같이 넣어서 봅니다. 그 다음에 이 몸이 이래 지쳤을 때 잘 좋은 환경에서 잘 쉬고 싶은 욕망, 그런 거 있죠. 그 여행 가면은 좀 좋은 숙소에서 잘 좋은 숙소를 쓰고 싶은 욕망도 있죠. 네, 그런 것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데 사람이 애욕을 마음에 품는다는 얘기는 뭐냐면은 그 사람이 주어진 여건에서 살다 보면 주어진 여건에서 여건에 맞춰가면서 이렇게 살고 노력을 하면서 개선하면은 그 정도는 그렇게 큰 이제 욕망의 문제가 아닌데, 그 어떤 것이 욕망이 되냐면은 내 주어진 환경 그리고 내가 노력해서 얻을 수 있는 것보다 플러스 알파로 크게 많은 것을 요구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그 이제 그 이 욕망의 에너지를 세게 뿜어야 되잖아요. 애욕의 에너지를 세게 뿜어야 되는 거예요. 또 무리를 좀 해야 되기도 하고. 그러면은 그 이 그러려면은 이제 그 마음이 많이 거칠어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런 재색식명수는 그것 자체가 욕계는 기본적으로 우리를 산란하게 만들어요. 자, 그래서 이 오욕, 그 중에서도 그 이게 음욕은 어떤 성격이 있냐면은 윤회를 계속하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음욕의 성격은 그 이렇게 윤회를 계속하게, 윤회를 벗어날 수 없게, 사람이 총명하든 총명하지 않든 어떠하든 간에 음욕의 에너지를 못 벗어나면 윤회는 못 벗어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이 그래서 이제 이런 그 이 욕망들이 가슴, 이게 우리 마음속에 와 들어와서 꽉 차 있으면은 그것은 도를 닦는 사람들, 그 이렇게 도를 닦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그럴 때 그것은 어떤 모습과 같느냐? 마치 맑은 물에 손을 넣어 휘젓는데 그냥 손을 넣어서 휘젓는, 손을 넣어서 막 휘젓기만 해도 그 위에 이렇게 모습이 맑게 안 비치죠.
그런데 거기다가 또 어떤 식으로 휘졌냐면은 흙탕물을, 흙을, 왜 그 저기 그 이 흙물을 확 뿌리고 아니면은 그 이렇게 그 여러 가지 물감을 확 뿌리고 그걸 휘 저으면은 그 속에서 이래 그, 그 물이 탁해지면서 그 맑게 비출 수가 없잖아요. 이게 이제 이 물은, 여기에서의 물은 무엇, 무엇과 같냐면은 그 거울에 이 말, 이게 그, 이게 물이 맑은 것은 맑은 거울과 같은 역할을 한다. 그러면은 자기 그 이렇게 물이 맑으면은 그 사람, 그 비추는 대상을 이렇게 거울이, 깨끗한 거울이 대상을 깨끗하게 비추듯이, 그러듯이 물도 그런 이제 그 비유로 쓰, 많이 씁니다. 그래서 맑은 물에 손을 넣어 휘저. 그러니까 마음이 막 그 요동을 치는 거예요. 자기의 당, 지금의 저기 그 형편을 넘어서는, 형편이 닿지 않는 것을 그 것에 애욕을 품고 탐욕을 내고 이렇게 하는 순간에 뭐냐면 이게 그 이게 흔들려요. 그러면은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시기 질투도 뭐죠? 자기의 손이 닿지 않는 자리에 대한 탐심과 분심 이런 것들이 섞여서 움직이는 게 시기 질투 아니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시기 질투가 진해지, 심해지면은 시기 질투가 진해, 저게 심한 사람한테 담담한 차 맛이 어떠냐고 물어보면은 왜 그 저기 담담하면서 고상한 차 맛이 어떠냐고 물어보면 뭐라 그럴까요? 시끄러워. 내가 지금 그 맛을, 이걸, 그런 맛을 느낄 여가가 없어. 그렇죠? 이렇게 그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이 우리 마음이 그 그런 그 다음에 그 세상살이에 이제 어떤 그 휘말리거나 그러죠. 여러 가지 그런 욕망에 그 이게 욕망이 뒤엉키는 칵테일 돼 있는 그 현상에 그 휘감기면은 그런 상태에서는 마치 맑은 물에 손을 넣어 휘저어 놓으면 사람들이 와서 아무리 그 물을 들여다봐도, 자, 물이 그런 상태가 되면, 자, 물이 그런 상태가 돼서 거기에 이렇게 얼굴을 비춰봐도 자기 얼굴이 제대로 비춰지지 않는 것처럼, 그렇듯이 내 마음에, 내 마음 속에 그러한 그 이렇게 욕망, 애욕들이 소용돌이를 치고 있으면은 그 속에서 그 이 자기의 그림자, 자기의 모습을 밝게 비추어 볼 사람이 없는 것과 같다. 그러니까 그 이제 도를 따, 이게 공부를 한다는 거는 뭐를 하는 거냐 이러면은 첫 번째는 나를 있는 그대로 보는 힘이 필요한 거예요.
공부를 하려면 나를 있는 그대로 보는 힘이 필요하고, 있는 그대로 본 상태에서 무엇을 가리느냐? 현재의 내 마음 모습이, 내 신업의 모습이, 내 구업의 모습이, 내 의업의 모습이 고제를, 고제의 상태에 있는가, 멸제의 상태에 있는가. 그러니까 고통의 상태에 있는가, 아니면 그 이게 고통을 벗어나 있는 상태에 있는가. 고통을 확대 재생산하고 있는가, 고통을 소멸시키는 행위를 하고 있는가. 이렇게 이제 그 이 내 신구의 삼업 속에서 나는 고통을 확대 재생산하고 있는가, 고통을 소멸시키고 있는가, 어느 쪽에 지금 내 신구의 삼업이 움직이고 있는가, 요거를 비추어 보는 거예요. 자기를 돌아다 보면서. 이제 그 이 이렇게 돌아다 보는데 두 가지 이게 보물이 있거든. 첫 번째는 뭐냐면 양심에 의지하는데 그 양심이 밝은 마음이에요. 그래서 밝은 마음이 나를 있는 그대로 저기 들여다보면서 내 신구의 삼업이 고통을 양산하느냐, 고통을 소멸시키고 있느냐를 바라보면서, 그러면서 고통을 소멸시키는 방향으로 선택해서 가는 요, 기, 요 방법, 이고득락의 길을 선택하는 것. 이것을 뭐라 그래요? 지혜로운 방법이라 그러죠. 그리고 사성제로 말하면 도제의 길을 가는 겁니다. 그래서 그, 그러려면은 첫 번째가 자기를 잘 비추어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 자기를 본다는 건 뭐냐? 내 신업을 보는 거고, 신업이 작동하고 있는 상태, 그게 고통을 확대 재생산하느냐, 고통을 점차적으로 소멸시켜 나가느냐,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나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고통을 확대 재생산하는 것을 방치합니까? 안 합니까? 나를 사랑한다면, 나를 존중한다면은 그거를 계속 방치하겠습니까? 내려놔야 되겠습니까? 내려놔야 되겠죠. 나를 사랑하고 나를 존중한다면. 그래서 내 모습에서 그 고통을 확대 재생산하고 관계 사이에서 고통을 확대 재생산하는 내 모습을 알아차리고 내려놓는, 부끄러워하면서 이런 모습이 나에게 있네, 알아차리고 부끄러워하고 내려놓고, 이 과정이 참괴 중에서 참, 자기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알아차리고 내려놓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이 습관은 내가 알아차리기가 너무너무 어려운데, 그런데 다른 분들이 이렇게 일러줍니다. 그 습관을 당신이 쓰니까 우리 관계상의 고통이 저 생겨납니다. 그래요? 그러면은 미안합니다. 관계상에서 주어지는 그, 그 이렇게 지혜에 의지해서 그 내 행위를, 내가 놓친 행위들을 돌아다 봅니다. 그리고 다른 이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나를 돌아다 보면서 부끄러워하고 알아차리고 내려놓습니다. 이것을 괴. 그래서 참의라고 하는 것은 자기를 존중하는 양심에 기반하면서 일으키는 선법이고, 괴라고 하는 건 다른 이를 존중하면서 거기에서 얻어지는 지혜로 자기를 알아차리고 수정해 나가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모든 기반 위에는, 기반은 그것이 움직이는 데는 제일 먼저 이 자기 모습을 비추어 보는 그런 그 이 물에, 물 그림자에 물, 물, 깨끗한 물 위에 자기 모습을 비추어 보는 것처럼, 깨끗한 거울에 자기 모습을 비추어 보는 것처럼 스스로 자기를 관찰합니다. 스스로 자기를 관찰하면서 자기의 신업을 관찰하고 구업을 관찰하고 의업을 관찰하는 힘을 갖습니다. 이것을 관이라고 하죠. 관행. 그래서 자기의 그림자를 밝게 비추어 볼 사람이 없는 것과 같다. 사람이 애욕을 마음속에 뒤섞어 놓으면, 그 여러 가지 애욕은, 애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오욕의 대상이 전부 다 애욕의 대상이죠. 이런 애욕의 대상이 그것, 그것들로 그 중에서 우리가 가장 마음이 빨리 진탕이 되는 건 뭐가 있을까요? 그 일단 많은 경험 중에서 시기 질투심이 팍 일어나면 속이 이게 그 이게 그 속이 되게 진, 진탕이 돼요. 그러죠. 그 이게 그 그렇게 되면은 그 이 마음이 맑은 상태가 안 되고, 그 다음에 저 이 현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힘에서 이제 자기가 자기 내피셜로다가 그렇게 왜곡시키는 힘들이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지와 견이라는 그 이, 이 아는 작용과 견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그 이 두 가지가 지견을 붙여서도 쓰지만은, 우리는 어떤 경험치에 의해서, 경험치에 의해서 앎이 생깁니다. 또 성인의 가르침에 의해서도 앎이 생겨요. 부처님은, 부처님은 이, 저기, 이 진리를 보시고 보신 것을 정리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부처님이 일러주신 경전을 우리가 보면은 부처님은 보신 것을 말씀하셨지만은 우리는 말씀하신 것을 지적으로 지, 앎의 영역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통해서 이 견의 작용을 일으켜서 아, 참으로 그렇구나. 부처님 말씀이 참으로 그렇구나. 이거는 뭐예요? 이, 그, 배운 내용이 그, 이게 그 내 안이비설신, 신구의 삼업의 경험치로서 정말 그렇구나. 이렇게 이제 그, 그 과정을 거치면은 지와 견이 그런 그 저희 통로를 얻어요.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요게 연결이 안 되고 지만 이게 그 지식 정보만 쌓여요. 그리고 이 현실, 있는 그대로의 현실 상황, 이 다변하는 현실 상황이 끊어진 상태에서 지적인 영역만 늘어나거든요. 그러면 아는 것으로 판단하게 되면 여기서 뇌피셜만 작동돼요. 좋은 정보, 저, 아무리 많은, 그러니까 저기 좋은 그 지식이라고 해도 현상을 떠나서, 현상을 떠나고 현재의 상황을 떠난 상태에서 지적인 정보만 가지고서 있으면은, 그러면은 아는 건 많은데 왜 이렇게 바보 같아요? 이런 게 있는 거예요. 뭘 얘기를 해보면 아는 건 많은데 아는 것이 현상에 적용이 안 돼요. 그리고 그 이 불법에서의 지견은 뭐예요? 아는 것으로, 아는 것을 기반으로 해서 뭐를 봐요? 사제를 봐요. 고집멸도를 보는 감각이 생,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예요? 고집멸도를 보고 그것을 이, 그, 이, 알, 아는 내용을 통해서 이 고집멸도를 처리하는 능력이 움직여야 되겠죠. 이 보는, 이 보는 방법에서 그래서 지와 견은 이, 요거는 라이브한 경계를 대하는 거고, 현, 현실 경계를 대하는 거고, 이쪽, 이, 이 지라고 하는 것은 그, 이 현실 경계를 통해서 얻은 지식 정보일 수도 있고, 또 성인의 가르침을 통해서 받은 지식 정보일 수도 있겠죠. 이거는 그렇게, 그렇게 얻어진 거는 정지가 되는데, 안 그러고, 그, 이 고통을 확대 재생산하는 또는 그냥 에너지만 소모하게 만드는 그런 이 지적인 영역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뭐라 그러죠? 사지. 삐딱한. 정지는 그 뭐죠? 고통을 소멸시키는 그런 그 작용을 하는 거겠죠.
그래서 내가 뭔 생각을 곱씹고 있을 때 이 생각을 계속 곱씹고 있으면은 그 고통이 확대 재생산되는가, 고통이 소멸되는가, 이 틀을 항상 이, 그 이게 큰 틀에서 체크를 하는 거예요.